오늘 하나님의 구속사의 진행 과정에 대한 말씀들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특별히 우리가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이 여러 중요한 말씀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의 신앙의 뼈대를 세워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핵심 되어지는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계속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저번 주에 계속 말씀을 이어서 우리가 첫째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창조. 두 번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인간에게 타락이 왔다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이 뭐냐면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라는 겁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그 신앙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하나님을 내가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하신 분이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아시는 하나님. 그래서 창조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창조하신 세계 가운데 인간이 타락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 떠남으로 문제가 왔다는 것. 그 문제가 옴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의 문제는 무엇이 문제냐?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우리 인생에게는 3대 저주가 왔습니다. 영혼의 죽음과 그 다음에 육체의 죽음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둘째는 육체의 죽음과 세 번째는 생활의 저주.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3대 저주가 찾아왔는데 그것이 영적 죽음이 찾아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인생. 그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인간이신데 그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주님 주시는 위로와 구원과 치료와 회복과 역사를 받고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우리 인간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타락입니다. 그래서 영혼의 죽음이 왔고 육체의 죽음이 오기 위해서는 질병에 찾아오게 되어지고, 자, 그 다음에 생활의 저주가 찾아와서 열심히 살고 힘써서 애써 노력하지만 결국은 그것이 자기 인생을 유익하게 하기보다는 건강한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실패하게 되고, 죄적이 돈이 많은 것들로 인해서 자기 인생이 실패하게 되어지고, 세상의 것이 화려하고 높아갈수록 더 점점 불행이 짙어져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문제가 우리 인간이 누구를 떠남으로? 하나님을 떠남으로 문제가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인생의 운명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타락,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가 왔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타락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뭐 하셨다? 구원하셨다는 사실.
그래서 구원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이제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3장 15절 말씀에 하나님 인간을 구원하실 것에 대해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어서 인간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예언적으로 창세기 3장 10절 최초의 복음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인간이 타락했지만 타락한 것으로 끝나지 아니고 하나님은 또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원적인 우리 인생의 문제는 타락으로부터가 문제가 아니라 이미 타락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구원의 새로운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담에 대해서 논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담을 원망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을 위해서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축복의 역사를 이루어주실 줄 길을 열어놓았기 때문에, 그래서 근본의 문제는 아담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인 겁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면, 내가 예수님을 지금도 선택하면 오늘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가나안의 축복의 땅을 누리게 되어지고 은혜를 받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오늘 지금인 것입니다. 과거로 돌아갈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날에 아담과 하와를 원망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인류의 시조된 아담을 원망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예수님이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그 생명의 길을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택하면, 예수님을 선택하면 우리 인생은 열리고 회복되고 변화되어지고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왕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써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그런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구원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사도행전 26장 17절로 18절 말씀 가운데 보면 네 가지에 대한 정확한 구원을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어둠에서 어디로? 빛으로서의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날 우리의 신분은 어둠의 자녀였습니다. 지난날 우리의 마음은 마음이 캄캄했습니다. 마음의 절망과 고통이 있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면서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서 우리 인생의 두려움도 절망감도 우울함도 낙심될 일들도 마음의 어둠은 물러가고 그리스도의 빛이 오게 되어졌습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살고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인생의 삶의 정확한 방향 설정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 예수를 만남을 통해서 첫째 온 거예요. 두 번째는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우리의 소분이 되었다는 소유가 되어졌습니다. 지난날 영적 신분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기 이전에 우리의 신분의 상태를 말하면 에베소 2장 말씀 가운데 세 가지 영적 지도 아래 있었습니다. 첫째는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 인생. 그 다음 둘째는 공중권세 잡은 자. 세 번째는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거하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살았지만 이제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서 이제는 우리는 사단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참으로 너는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제는 우리 인생이 우리 인생이 아니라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졌어요. 하나님 뜻대로 부여잡고 하나님의 뜻에 붙잡힌 바 되어진 인생을 산다면, 하나님의 손길에 붙잡힌 바 된 인생을 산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책임져 줄 것이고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이고 그의 인생을 승리의 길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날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것처럼 산다면 우리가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를 원하는 그런 생활을 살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승리의 길을 이끌어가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난날은 죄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의의 종이 되어졌어요. 죄가 우리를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았습니다. 그래 죄악 아래 매여 있는 인생이 되었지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는 지난날의 죄인의 죄의 신분에서 이젠 의의 종으로, 그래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인이 아닙니다. 저주받을 죄인이 아닙니다. 지옥 갈 죄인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역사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는 것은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이 보실 때에 우리를 의인으로 본다는 겁니다. 의롭게 본다는 겁니다. 누구의 피로 덮어지느냐? 예수님 피로 덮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죄가 시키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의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그런 의의 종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이 가는 자리마다 아름다움이 나타나게 되고 기쁨이 찾아오게 되어지고 즐거움이 찾아오게 되는 것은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지금 의의 종으로 살기 때문에 의를 쫓아가는 사람이 되면, 그럼 의가 무엇을 말합니까? 진짜 옳은 것, 진짜 진리는 예수를 쫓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오셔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그런 역사를 예수님이 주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살이는 예수로 말미암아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우리가 기업을 얻는 자, 하나님의 기업을 얻는 자가 되죠. 기업을 이을 자가 되죠. 기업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모든 소유가 다 우리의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하늘의 영광의 권능을 다 가지고 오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시고 예수님의 사역을 다 감당하면서 하늘의 능력의 권능의 역사를 우리에게 다 이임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로 오셨어요. 독생자로 오셨지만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실 때는 맏아들이 됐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맏아들이 되시고 우리도 함께 죽고 함께 살고 우리도 함께 살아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느냐? 하나님의 집의 아들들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맏아들로 부활의 역사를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살아나실 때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도 함께 살아난 존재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집에 우리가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치로 올라가게 되어졌어요. 지난날은 죄의 종이었습니다. 사탄의 신분 아래에 있습니다. 어둠 아래에 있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지고 오셨던 모든 하늘의 능력과 권능을 우리에게 다 이임을 시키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 가져오신, 예수님이 가져오신 영광, 기쁨, 충만, 권세, 권능을 예수님의 이름 안에 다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는 그런 역사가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어질 것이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제는 기업을 얻는다는 말은 하늘나라의 모든 축복의 역사를 우리가 다 소유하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분 있는 권세 있는 자로서 살아가는 일꾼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하늘의 능력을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권세가 너무나 큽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치료 하나님, 치료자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새 일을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능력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 기업을 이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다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손이 올라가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을 통해 복을 부어주시고, 그것이 여러분 민수기 6장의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람은 되었다는 이 사실은 예수의 이름 아니고서는 절대로 구원받을 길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할 때 여러분, 제가 구약에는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고 신약에는 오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다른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아들의 생명에 있는 사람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영생을 소유했다.
요한복음 5장 말씀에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소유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게 나오는 거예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구원 아직 안 받았다고 하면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서 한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심을 믿는다고 말하면 그분은 이미 구원받았다고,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 예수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럼 구원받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는 네 번째 단계 올라가면 영적 전쟁에 대한 것. 자, 하나님의 사람은 이 사실을 정확하게 좀 알아야 됩니다. 지금 제가 주제별로 말씀을 이어갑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신앙의 발전이 이렇게 창조부터 출발하여서 결국 마지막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면 새하늘과 새 땅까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신앙의 베이스가 없으면 이런 중요한 주제의 핵심되게 말씀을 안 가지면 믿음이 자꾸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창조로부터 출발하여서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 몇 장입니까? 21장과 22장. 창세기 1장, 2장. 보세요. 창세기 1장, 2장이 역사의 처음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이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이 중간이 무엇 하는 건가? 영적 전쟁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영적 전쟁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뭐냐? 전쟁하는 겁니다. 누구와? 사단과 전쟁하는 겁니다. 원수 역사와 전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사람이 될 거냐? 이 땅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계가 될 것이냐? 아니면 사단이 더 자신이 나라를 확장해서 왕노로 할 거냐? 이런 영적 대결을 벌어지는 현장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직장이요, 우리의 사업장이요, 우리의 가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에베소서 6장 말씀을 다 같이 보십시오. 에베소서 6장 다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입니다. 6장 10절로 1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아멘. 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혈과 육이 뭐냐?
육 사람과 대상이 아니다. 사람과의 싸움이요 사람과의 전쟁이 아니라 우리의 싸움은 보이지 아니하는 사단과 귀신들과의 싸움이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확하게 잘 알기 위해서는 영적 세계를 바로 알아야 돼요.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영의 세계를 잘 모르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원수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원수가 어떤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원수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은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지만 원수 역사가 어떻게 침범해오고 어떻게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파괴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이 원수의 역사들을 잘 분별하지 못해서 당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더해 주시는 주님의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누구를 다스려야 되느냐? 남편을 다스린다든지 집안을 다스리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사단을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원수 귀신을 다스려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방해하는, 여러분의 행복을 방해하는, 기쁨을 방해하고 축복을 방해하는 원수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다스리는 믿음의 성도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럼 영적 전쟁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무엇이 그럼 영적 전쟁인가? 그 영적 전쟁은 무엇과? 사탄과의 전쟁이라는 거예요. 자, 사탄은 우리가 저번 앞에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우두머리를 했습니다. 사탄의 부리는 종이 있습니다. 그 존재는 누굽니까? 귀신들입니다. 자, 이 귀신들과의 실제적인 여러분, 이거는 영적 세계라고 말하면 우리는 좀 다른 세계로 생각을 합니다. 영적 세계가 곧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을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직장이나 사업에 영적 세계라고 하니까 또 다른 세계의 차원이 아니고 오늘 내가 살고 있는 육의 눈을 떠여져 살지만 이 육의 눈이 열려 영의 눈이 열리면 바로 내 옆에 하나님의 임재도 있지만 흑암의 역사도 있고 하나님의 치유가 있지만 원수가 가져온 질병이 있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지만 원수가 미혹하는 일이 있고, 이런 영적 세계가 교차하는 그런 세계가 어디냐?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현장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가지고 영적 문제 일하니까 막 더운데 보니까 좀 옷을 덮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영적 전쟁 이러면 우리는 또 다른 어떤 세계와 싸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영적 문제는 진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점검해 봐야 되고 영적으로 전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가문적인 문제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우리의 영적 신분을 보면 에베소서 2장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누구를 따라야 됐습니까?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럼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누굽니까? 사탄이요? 그 부리는 귀신의 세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의 세계를 들어가면 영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든지, 하나님의 영이 이 세상을 다스리든지, 아니면 귀신이 세상을 다스리든지, 사탄이 사람을 지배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그 중심에 누가 서 있느냐? 내가 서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하나님의 능력의 세계를 나갈 수도 있고, 내가 잘못된 어둠의 영의 세계에 이끌릴 수 있는 것, 그건 누가 결정하느냐? 내 자아 의지입니다. 내 의지가, 내 고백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영이 그를 이끌어갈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고 하면 어둠의 그 역사가 그를 이끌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날 우리의 신분을 보게 되어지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신분이냐? 공중권세 잡은 자 아래 사는 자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공중권세 잡은 자 아래 살게 되어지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게 되느냐? 성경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출애굽기 20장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 출애굽기 20장 5절로 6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진노가 임한다고 말하냐면 3, 4대까지 뭐가 임할 것이다? 저주가 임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더라도 어떻습니까? 병원에 가면 아버지 혹시 이런 질환을 앓지 않았습니까? 어머니 혹시 이런 병이 없습니까? 이런 문제를 물어봅니다. 정확하게. 그 문제는 뭐냐? 가문적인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내가 예수 믿고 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되겠습니다. 라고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그럼 지금까지 내 속에 역사해왔던 공중권세 잡아잔 영이 바로 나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 사람의 구조를 3분수로 이야기하면 영과 혼과 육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능적 측면에서 나중에 2분수를 있고 3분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3분수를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영의 세계, 우리가 거듭났다고 했을 때 뭐가 거듭났느냐? 영이 거듭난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을 내가 영접을 합니다. 그럼 영접하면 그 영, 성령의 역사가 어디로 들어오느냐? 성령님이 어디로 들어오느냐 하면 여러분의 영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 영에 들어와서 우리가 영이 살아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내가 내 안에 있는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모든 죄와 저주를 다 멸하신 분이시요, 예수님이 길이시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내가 믿어지는, 그래서 이것이 은혜로 되는 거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은혜로 돼요. 내가 주여 믿겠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자연스럽게 뭐가 됩니까? 믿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어떻게 역사가 일어나? 성령의 역사를 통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말씀의 12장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고린도후서에도 말씀에 보게 되면 성령이 아니고 누구든 예수를 주시할 수 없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성령의 역사가 오게 되어지면 우리 안으로 누가 들어왔습니까? 성령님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들어왔어요. 어느 쪽으로 들어왔습니까? 영의 세계를 다스립니다. 그러면 불신자일 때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이전에 이 영이 어느 단계까지 들어오느냐 하면 흑암의 영이 영의 세계까지 침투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4장 4절에 혼미한 영이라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혼미한 영. 혼미한 영이 우리의 영에 딱 붙어서 누구를 모르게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이제는 딱 방해 차단을 시키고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끔, 구원받지 못하도록 자기의 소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이, 어둠의 영이 어디로 나가느냐? 혼의 세계로 나가는 거예요. 혼의 세계로 밀려나갑니다. 누가 들어오니까? 성령님 역사가 들어오기 때문에. 성령님이 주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님이 내 주인이 되어 오면서 내가 예수님을 구주라 고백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내 혼과 육의 삶의 생활에는 지난날에 불청객이 들어왔던 이 어둠은 아직까지 남아있는 걸 알아야 됩니다. 혼의 세계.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말씀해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있느냐면 여러분이 고린도후서 10장 3절 5절 말씀 보면 견고한 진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견고한 진. 견고한 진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더 깊이 갈 수 없도록 하는 사상과 사고와 학문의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둠은 스님이라든지 무당이라 여러분 영적 세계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지난날의 신분 가운데 살았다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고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따라서 살아간 사람이라고 하면 그분의 삶의 생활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영의 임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 영은 육에 붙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성령님은 내 영을 부여잡고 있지만 내 사고와 생각, 감정, 의지, 사상은 아직까지 누구 쪽으로 돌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쪽으로 완전히 돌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견고한 진들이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가로막는 우리의 의심이 그래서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또 미움이 생기고 원한이 생기는 그 이유가 뭐냐면 지난날에 삶의 생활에 있었던 것들이 이놈들이 들어와서 우리의 혼의 세계를 자꾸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 지키려는 것보다 더욱 뭐를 지키라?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의 이제 영에서 혼으로 밀려나간 이 어둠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육에까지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육에 붙어 있을 수 있는 말은 뭐냐면 질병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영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혼까지 들어오는 것은 정신적인 질환까지 가져올 수가 있고 육까지 침투되어 있는 어둠들은 육의 질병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진단을 받아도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데 내 몸은 계속 아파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도들 중에서 혹시나 그런 분이 있다고 하면 영적으로 진단을 해봐야 됩니다. 병원에 가면 문제가 없는데 나는 몸이 너무너무 탈진되고 아파 죽겠어요. 직장생활도 잘 못해요. 직장생활 몇 달 하면 또 몸이 아파가지고 더 이상 못 다녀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상태가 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지금 뭘 하는 겁니까? 영적 전쟁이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의 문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어쫓아야 됩니다.